용사에 대해서도 자, 서경 그 서문에 보면은 정현, 그 다음에 공영달 이런 사람, 야, 용이라는 게 아니 그 옛날 춘추시대 때도 그래요. 용이라는 게 진짜 있느냐? 그랬더니 그 서경에 보면은 순임금의 그 신하 중에 하나가 용이라고 하는 신하도 있어요. 그 용하라고도 불렀고, 그럼 용이라고 하는 것은 성씨로도 쓴다라는 얘기죠. 이름으로도 쓰였고, 그런데 옛날에 보면은 또 주역에 보면은 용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초구는 잠용이니 물용이라 라고 이렇게 씁니다. 여기에 보면은 잠용은 물용이라 초구에 대해서, 그래서 잠용이라 라고 이렇게 표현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현룡제전이라 그래서 나타난 용이 밭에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여기선 또 비룡이라 그래서 나르는 용이 하늘에 있다라고 표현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목이 뻣뻣한 용이다 그래서 항룡이라 라는 말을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또 옛날 관직 가운데는 활용시, 활용이라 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 활용, 그 다음에 무슨 용, 뭐 이렇게 해서 그 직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물어봐요. 정말 용이 실존한 거냐? 그랬더니 아마도 용이 있었던 것 같더라. 그러면서 실제 예를 하나 드립니다. 옛날에 그 춘추시대 때 진나라 때 어디 그 용이라고 하는 것을 구했는데, 그래서 이 용이 어디서 나타났길래 그 용을 그래서 잘 길렀고, 그래서 잘 기른 사람한테 성씨도 내려줬고, 해서 활용씨, 뭐 구룡씨, 또 무슨 뭐 용자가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틀림없이 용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더라. 그래서 용이라는 건 정말 지혜로운 거냐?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붙여놨는데 지혜로운 거냐? 그래서 용은 지혜롭다. 자, 사람들이 신기한 것을 보면 다 잡아 죽이고, 용이라는 걸 또 한번 이렇게 해서 잘못 관리해서 죽어가지고서는 그걸로 이제 요리를 해서 임금한테 한번 바친 적이 있었는가 봐요. 그랬더니 무슨 고기가 이렇게 맛있냐 그랬더니만 참 얘기 못하고 도망갔죠. 용을 잘못해서 저기 뭐야 그 죽게 만들었다. 더군다나 그 용으로서 그 요리를 했다라고 하면 이제 큰 벌을 받으니까. 그래. 어쨌든 용은 있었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그 용은 우리가 요즘에 추측을 해본 건데 어디에 해당돼요? 뭐 입에서 불을 뿜는 용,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죠. 무슨 무슨 사우루스 사우루스 하는 거. 이 용이라고 하는 것은 동서양 공이 다 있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 옛날에는 그런 용이 공룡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무서운 용이니까 이제 공룡인데 아마도 실제적으로 있지 않았을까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후에 다 없어지고 하니까 이제 용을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로 두었는데, 주역에서 이 하늘괘, 건괘가 되는 거죠. 자, 건괘를 기본적으로 자, 용이라고 하는 걸로 표상을 한 걸로 봐서, 자, 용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가 어디서 사느냐면은 물속에서 삽니다.
자, 물속에서 살다가 자, 봄이 되면 나오죠. 봄이 되면 나왔다가 양기운이, 그 다음에 가을에 음기운이 성해지면 다시 물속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도가의 경전에서도 한번 뭐 나르면은 구말리 장척을 날았다가 다시 들어가면은 고노로 이렇게 살다가 다시 따뜻해지면 나와서 자, 용으로 살다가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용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대단히 변화무쌍한 동물이다. 온갖 그 신비로운 일을 행하는 동물이다. 이렇게 표현했기 때문에 하늘의 이 음양의 변화를 나타내는 걸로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용이라고 하는데요. 이 용이라고 하는 글자를 일반적으로 부수에 올라간 걸로는 어떻게 쓰느냐 하면 자, 이렇게 씁니다. 다시 말해서 이거는 자, 육달월자니까 용이 몸을 세우고 육달월자 몸을 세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용의 뿔로 이렇게 해서 머리에 난 뿔로 봅니다. 뿔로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몸기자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거를 용이 몸에 난 비늘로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부수로는 하나 둘 부수 자체 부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인가요? 16획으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역의 이치를 따져볼 때는 달월자는 육달월도 되지만 그냥 그대로 달월자죠. 그래서 자, 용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가 청용이 되고요. 우리가 오방신을 표현했을 때 여기를 자, 청용이라 그랬죠. 청용이라 표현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백호 개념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백호가 되고 가운데다 그러면 누런 황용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용자에 보면 석삼자가 들어가 있고 백호의 범호라고 하는 것은 서방태 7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죠. 우리가 이미 공부했지만은 일건천, 그러니까 일감, 후천팔계 방위도로 해서 일감, 그 다음에 이곤, 삼진 이렇게 표현했죠. 삼진, 셋으로 표현했고, 그 다음에 사손, 그 다음에 오중, 육건, 그 다음에 칠태 이렇게 표현했죠. 태자 똑바로 쓰면은 자 이렇게 해서 칠태, 그 다음에 팔간, 구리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3이라라고 하는 3의 의미, 그 다음에 7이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봄이 되니까 생하는 원리가 되죠. 가을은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성하는 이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생, 성의 원리를 나타나는 거죠. 자, 생성의 원리가 되고, 자, 이러한 자, 태양의 운행과 달의 운행을 가지고 만드는 것이 우리가 책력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책력이 달의 운행과 태양의 운행이 차이가 있는 거죠. 우리가 실제 책력은 달의 운행을 가지고 쓰는데 농사는 뭘 가지고 쓴다?
태양의 움직임 따라서 봄, 여름, 가을, 겨울 하면서 요에 맞춰서 농사를 지으니까 그래서 만드는 것이 자, 이제 책력인데, 근데 그 책력은 기본적으로 달의 운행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달의 운행을 기본으로 해서 만들지만은 해에다 맞춰야 되니까 운행이 다르니까 3년에 한 번 윤달을 두고, 그죠? 8년에 3번 윤달을 두고 가장 완성된 역법이라고 하는 것은 19세 7윤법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용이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천문역법의 의미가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 책력을 세우는데, 달의 원력을 세우는데, 그죠? 달의 운행을 가지고 책력을 세웠는데 가끔 중을 맞춰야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윤달을 한 번씩 집어넣어서 앞에서 나오는 윤여성세가 있었죠. 윤달을 넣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 몸에, 그죠? 체에 기본적으로 3년에 한 번, 8년에 세 번이라고 하는, 그래서 3윤법, 8세 3윤법 요 두 가지 이치가 들어가 있는 걸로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글자가 어떻게 되느냐, 이거를 전복자로 이렇게 봅니다. 그럼 하늘이 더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이제 유학의 주역의 이치로는 바로 이런 해석을 한다라고 하는 것도 보시면 됩니다. 3윤법과 그 다음에 8세 3윤법, 8년에 세 번 윤달을 두는 법. 3윤법이 나면 3년에 한 번이에요. 3년에 한 번. 그 다음에 8세 3윤법 요 두 가지 방식이 포함되어 있는 글자다. 그래서 실은 계절의 변화라고 하는 건 그야말로 변화무쌍이죠. 같은 게 하나도 없죠. 늘 변하고 변하고. 그러나 크게 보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생장수장의 이치는 있지만 늘 변하고 변하고 변하면서 이렇게 가는 거죠. 하늘 변덕이 죽을 듯 하죠. 하늘이. <laughs> 자, 가까이 짧게 보면은 변덕이 죽을 듯 한 것 같지만 그 다음엔 어때요? 크게 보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하는 사시의 이치가 계속 이어져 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자, 해를 이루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자, 용이라라는 말에다 담아두었고요.